상호 존중의 중요성. 남을 어렵게 하면 결국 나도 어려움을 겪는다. 말 한마디의 깊이, 행동 하나의 울림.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과 마주하고 수많은 말과 행동을 주고받습니다. 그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어떤 의미로 다가가는지는 때로는 우리 자신보다 상대방이 더 깊이 느낍니다. 어느 순간 누군가의 고통을 보며 무심코 웃거나 장난삼아 한 말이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찌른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결코 가볍게 지나가지 않습니다. 조롱하거나 비웃는 말은 누군가의 상처를 더 깊게 파고들 수 있고 그 고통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에 더 오래, 더 깊게 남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존엄한 존재입니다. 그 존엄은 외적인 조건이나 성취가 아닌 존재 자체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런 존재를 깎아내리는 말, 고통을 외면하거나 조롱하는 태도는 단지 한 사람을 향한 모욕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존중을 잃어버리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러한 태도가 만들어내는 결과를 너무도 자주 간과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결코 침묵하지 않습니다. 자연은, 우주는 우리가 세상에 던진 모든 말과 행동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언젠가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덕이나 종교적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스며든 자연의 순환 법칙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건넨 상처는 시간이 흐른 뒤 우리 자신에게 다른 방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우리는 그 말과 행동의 무게를 실감하게 됩니다. 자신이 한 말이 누군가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였는지를, 그 고통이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비로소 그제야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오곤 하지요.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더 조심스럽게, 더 따뜻하게 살아야 합니다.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이 말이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말인지, 혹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을지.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나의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찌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진심 어린 공감과 배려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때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것만으로도, 진심 어린 눈빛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누군가의 하루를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해받고 싶고 존중받고 싶은 존재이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나의 언행이 결국 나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내가 타인을 대하는 태도는 곧 내가 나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남의 고통을 무시하는 마음은 결국 나 자신도 고통 속에서 외면당할 수 있는 가능성을 키우는 것입니다. 반대로 타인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조심스러운 태도로 다가가는 삶은 결국 나 자신의 삶도 더욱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다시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상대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마음을 담아야 할 때입니다. 정말 필요한 말이라 해도 그것이 누군가에게 칼이 될 수 있다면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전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대의 마음속에 머무르고 세상의 파동 속에 흔적을 남깁니다. 그 말은 다시 우리에게 되돌아오며 우리가 만들어가는 삶의 일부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조금 더 부드러운 말, 조금 더 따뜻한 눈빛, 조금 더 조심스러운 태도로 살아보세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동들이 쌓이고 퍼질 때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전한 말과 행동은 돌고 돌아 다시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울림이 될지 아픈 메아리가 될지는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